메이저 리그 사커 MLS 내부에서 두 번째 내부 고발자가 등장했습니다. 첫 번째 내부 고발이 공개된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VAR 운영과 관련된 추가 증언이 제기된 것입니다. 이번 내부 고발자는 VAR 보조 분석을 담당했던 인물로 그는 99분 손흥민 선수의 상황은 단순한 오판이 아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증언에 따르면 당시 VAR 룸에서는 이미 3개의 유효 각도를 확보했으나 누군가의 결정으로 확인 불가라는 결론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그는 이러한 결정을 명백히 부당한 지시였다고 표현했습니다. 두 번째 내부 고발자의 증언 중 특히 주목할 만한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주심에게 리뷰를 권고해야 한다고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최종 지시자는 경기 흐름 유지를 이유로 지속적인 제동을 걸었습니다. 그가 언급한 최종 지시자의 신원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언은 내부에서 특정 의사결정 구조가 존재할 가능성을 시사하며 사건의 성격을 단순한 실수가 아닌 조직적 문제로 확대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내부 고발과 거의 동시에 상층부의 문건 일부가 유출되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해당 문건은 심판 운영국 내부 지침으로 추정되며 메모에는 민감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논란이 된 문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논란 상황에서의 심판 개입은 리그 이미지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가능한 경우 현장 판정 유지 원칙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이 지침이 실제로 적용된 것인지 혹은 단순히 초안 단계에 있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두 명의 내부 고발자의 증언과 결합되면서 해당 문장은 팬들 사이에서 강력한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리그 차원의 판단 개입이 있었던 것이 아니냐는 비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 문건이 사실일 경우 MLS가 경기 운영의 독립성을 훼손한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MLS 사무국은 문건의 진위 여부에 대한 언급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부 문건이 유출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번 사태가 단순한 판정 논란 수준을 넘어섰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핵심은 VAR 운영 중단을 최종적으로 결정한 주체와 유출된 문건이 공식 정책으로 채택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내부 고발자의 등장으로 사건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으며 상층부 문건 유출은 이미 심각한 파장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내부 고발과 새로운 문서가 존재한다는 소문이 확산되면서 사건의 실체는 여전히 불분명한 상태입니다. 티모시 포드 주심에 대한 중징계 발표 이후 메이저리그 사커 MLS 내부에서는 예상보다 훨씬 큰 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 심판의 징계로 종결될 것으로 예상했던 관계자들이 많았으나 실제로는 이번 사건이 리그 운영 전반의 허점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다는 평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지적되는 부분은 징계 기준의 모호성입니다. 리그는 포드 주심에 대한 중징계 이유로 절차적 위반을 명시했으나 구체적으로 어떤 절차를 위반했는지는 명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유사한 상황에서도 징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내부 반발이 제기되고 있으며 심판들조차 리그의 기준을 명확히 이해하지 못한 채 경기 운영을 수행해왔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VAR 보고 체계의 불투명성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99분 상황 등 여러 논란이 된 판정에서 VAR팀의 판단 근거가 외부로 전혀 공개되지 않았으며 내부에서도 일부 관계자가 VAR 센터와 현장 심판 간의 커뮤니케이션 기록을 제대로 남기지 않는 경우가 빈번하다고 폭로하면서 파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그동안 비공식적으로 지적되었던 기록 관리 부실 문제가 더 이상 은폐될 수 없는 문제로 드러난 것입니다. 이러한 불만은 결국 팬들에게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 사건과 관련하여 미디어 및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큰 이슈가 되면서 MLS 팬들 사이에서는 리그 전체 판정 신뢰성 문제를 시급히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급격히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팀 팬들은 구단을 통해 리그의 공식 질의를 제기했으며 경기장 앞에서 항해 시위를 준비하는 커뮤니티까지 형성되고 있습니다. 팬들의 지속적인 압박은 리그 운영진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리그는 이번 사태가 단순한 판정 논란을 넘어 메이저리그 사커 MLS의 전반적인 이미지 훼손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잠재적 위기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내부적으로 비디오 판독 VAR 운영 매뉴얼의 전면적인 재정비 및 판정 과정의 일부 공개 여부 등 다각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 해결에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VAR 센터 인력 구조 개선, 판정 기록 시스템 고도화 등 MLS 내부의 구조적 개선이 필수적인 만큼 단순한 징계 발표만으로 사태가 진정될 가능성은 높지 않다는 것이 다수의 관계자 의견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사건이 MLS의 근본적인 변화를 촉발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와 동시에 과거 유사한 사례처럼 시간이 지나면 아무런 실질적인 변화 없이 흐지부지 될 것이라는 회의적인 시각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그가 향후 어떤 후속 조치를 발표하고 실행에 옮기느냐가 이번 사태의 진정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조용한 플래시 세례가 이어지는 가운데 메이저리그 사커 MLS 회장 돈 가버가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의 표정은 단호했으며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굳어 있었습니다. 돈 가버 회장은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MLS는 매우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99분 판정과 비디오 판독 VAR 프로토콜 오류는 단순한 오심을 넘어 리그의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한 사건이었습니다. 티모시 포드 주심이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를 통해 공개 사과문을 발표한 것은 진정성을 보여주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사과가 책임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리그는 이번 사안을 매우 중대한 절차적 실패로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MLS는 다음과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티모시 포드 주심을 즉시 경기 배정에서 배제하고 향후 3개월간 공식 경기 판정 업무를 정지합니다. 또한 VAR 프로토콜 전면 재교육 프로그램 이수 후 복귀 여부를 재심사할 예정입니다. 이번 경기 VAR 담당 심판진 또한 동일하게 배정 정지 조치를 적용합니다. 이는 MLS 역사상 가장 강력한 징계 중 하나입니다. 이어 기자가 질의했는데요. 회장님, 99분 장면은 손흥민 선수 소속팀이 받을 수 있었던 결정적 페널티킥이었습니다. 이 결정이 시즌 성적에 영향을 미친 사실을 인정하십니까? 가버 회장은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네. 그 영향력을 인정합니다. LAFC는 기회를 잃었고 손흥민 선수는 부당한 판단으로 인해 피해를 입었습니다. 리그는 이 사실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어 기자는 다음과 같이 질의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직접적인 사과 또는 보상 계획이 있습니까? 가버 회장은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는 공식적으로 사과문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보상 문제는 규정상 승부 결과를 바꿀 수는 없지만 선수 보호 시스템 강화와 재발 방지 대책을 즉시 추진하겠습니다. 주심의 역사적 사과에 이어 MLS 본사가 직접 중징계를 발표하면서 사태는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단순한 피해 선수가 아니라 리그 시스템을 움직인 사건의 중심 인물로 부상했으며 MLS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심판 프로토콜 개혁이라는 거대한 숙제를 안게 되었습니다.